S P T Train like pros.
아, 이제 공격 나가, 그쵸.
달려가죠.
이제 검은색의 FC 아랑. 근데 일단 개인적으로 좋았던 게 선수들이 드리블도 굉장히 좋고요. 공간 파악 능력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았고, 뭐 이런 스위칭 플레이. 그러니까 모든 걸 갖춘 팀이에요.
아, 역습.
역습. 역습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빨라야 되는 거잖아요.
뭐가 중요해? 뭐가 중요해? 그렇지.
신속해야 되고, 역습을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우리 팀 선수를 믿어주는 거예요. 현재 이렇게 뛰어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렇죠.
이 드리블하는 선수가 있고, 이 선수가 잘 파악을 한 다음에 전환을 해줬어요. 그 다음이 바로 중요한 게 요거예요. 보세요.
선수를
현재 여기에 두 명 보이시죠?
예.
이 선수는 이 선수가 본인에게 이렇게 패스를 줄지 안 줄지 모른단 말이야.
모르지.
근데 카운터 어택을 하거나 이제 빠른 공격을 가져갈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런 선수들처럼 우리 팀을 믿어주고 이런 공간이 빈 거를 보면 뛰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아, 믿고 달릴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그 빈 공간에 뛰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지금 보면 이 선수가 보세요. 현재 이 선수 보이시면 여기서 지금 체크하는 거 보이시죠?
체크, 체크.
어깨 너머를 정확히 체크했어요. 근데 지금 거리가 먼가요? 짧은가요?
멀죠.
굉장히 멀죠. 멀다 보니까 이 선수는 무의식적으로 안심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심이 되죠.
안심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또 요 선수인데, 요 선수를 보시면 현재 이 선수는 공과 관련이 별로 돼 있지 않단 말이죠. 이 선수가 공을 잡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니, 근데 여기서 이 선수가 뭘 해주냐?
아,
이렇게 그냥 뛰어들어가 주는 거예요.
아, 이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역습을 전개하기 위해서 상대 쪽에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팀 전체가 미끼처럼 이렇게 쫙 반대쪽으로 공간을 몰아냈잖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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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두 선수가 공이 이쪽으로 전환이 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뛰어주면서 바-, 자연스럽게 이 선수들이 이쪽으로 몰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이렇게 몰리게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건 이 선수의 이제 판단력과 킥력, 그리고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넣어줄 것인가 아니면 반대 전환을 해줄 것인가, 이런 게 중요한데, 아까 말했듯이 이 선수가 반대로 확인을 했어요.
가, 그렇지. 체크를.
허나 제가 말한 것처럼 지금은 봤을 때 어 이제 너무 가까이 와 있는 거야. 이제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킥이 좋아 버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었고, 또 이 선수가 굉장히 아, 매력적인 선수인데 아까 말했던 인사이드 포워드라는 선수인데 안으로 파고드는 슈팅이 굉장히 좋았어요.
킥이 너무 멋있었어. 아, 맞아, 맞아.
여기서 보면 왼쪽 상단 아래 보이시면 이게 초거든요.
어,
그러니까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건 카운터 어택을 할 때 이 팀이 걸리는 초를 한번 잘 보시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공격이 마무리될 때까지야?
<coughs> 그쵸?
아니면은,
요 결정적인 장면이 나올 때까지가 구 초가 걸렸어요.
아,
근데 대부분의 프리미어리그나 뭐 이런 훌륭한 팀에서 ronaldo 막 이런 역대급 카운터 어택 이런 거를 했을 때 대부분 십일 초에서 십이 초 안에 끝내면 최고의 카운터 어택이라고 하거든요.
진짜 빠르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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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공격을 모두 마무리 짓는 거.
예, 골을 넣든 뭐 코너킥이 만들어지든 골킥이 되든지 간에 구 초에서 십이 초 안에 끝내는 게 프로들의 냉정한 카운터 어택의 속도예요.
다. 음. 아마추어 레벨에서는 진짜 이건 어마어마하게 빠른 것 같아.
이 정도면 엄, 어마어마한 거죠. 그렇죠. 근데 이- 어쨌든 간에 그 결정적인 장면이 나오기 전까지가 구 초가 걸렸고, 심지어 슈팅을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박스 안에 들어와 있는 인원이 두 명이나 되고요.
아,
근처에 한 명, 네 명이나 공격에 가담을 했다는 거예요.
아, 리바운드 볼까지 생각을 하는구나.
그렇죠. 옛날에 왜 chelsea에서 한창 무링요, 뭐 요즘 무링요 좀 이렇게 뭐 힘들어 하는데 한창 무링요가 chelsea에서 잘 나갈 때 어떤 전술을 썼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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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chelsea, 아, 역습, 카운터 어택.
그렇죠. Park the bus라고 해가지고 버스를 파킹한다 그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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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버스를 파킹하고 이제 카운터 어택을 하는 거였는데 그때 카운터 어택을 할 때 보면 항상 무링요의 공격수 네 명이 있었어요. 아자르, 오스카, 디에고 코스타, 윌리안.
아,
이 네 명은 항상 공격에 가담이 돼, 돼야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숫자가 적었을 때는 카운터 어택이 성공적으로 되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왜냐면 이 선수들이 이렇게 뛰어주지 않았더라면 이 선수들이 이 선수들이 이쪽으로 아까 이렇게 관심을 갖지 않아야 됐고 그럼 이 두 선수를 충분히 막을 수 있었겠죠.
아, 그치.
네, 그런 것처럼 그래서 공을 내가 받지 못하더라도 빈 공간이 보이면 뛰어주는 게 진짜 중요한데 아, 이 에프씨 아랑이 아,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무조건 뛰어줄. 잘한다.
Make sure you subscribe our YouTube channel and always remember, every professional player was an amateur before. So start training effectively. Train like pros. Train like pros.